넣어줄게, 받아.
그래서 존나 놀랐다.
너 이제 누군지 알아?
쥐가 먹을 어.
자, 이게 이번 연도 삼월이네요. 이번 연도 삼월
어, 뭐 얼마 전에.
삼십 번. 어,
어, 씨발 떨궜노.
이게 몇 쪽이지?
이십삼 쪽이.
어, 이십삼 쪽.
왜?
모의고사 지금까지 해온 것들 문제 아직 안 풀잖아. 그치? 내용 파악만 꾸준히 하고 있어야 돼요. 알겠지? 나중에 하려면 좀 힘들어. 어, 감정 사회화라는 거죠. 사회화. 감정의 사회화인데 짝대기 짝대기는 부수적인 거니까 잠깐 빼봅시다. 빼보고, 그다음 감정의 사회화, 얘가 주어고 동사가 누구야? 얘겠죠. 감정 사회가 일어난대, 시작한대. 언제? 일찍. 삶에서. 됐죠? 그 다음 and. 감정 사회화라는 게 plays 한다라는 거지. 뭐를? 근본적인 어떤 역할을.
어.
역할이죠. 룰이 규칙이야.
아.
어, 룰이 규칙입니다, 여러분들. 룰, 룰 헷갈리면 안 돼. 됐죠? 어떤 기반적인 어떤 역할을 수용한, 어, 행한다라는 거지. 뭘 위한? 감정의 규제죠, 규제.
선생님, 저 왜 조절을 말했어요?
어? 아, 규제, 조절 다 좋아요.
저는 왜 조?
규제가 조절. 그러니까 규제, 조절 다 좋습니다.
이거나 이거나.
그러니까 regulate가 조절하는, 규제한다잖아. 규제하다.
아.
규제한다라는 건 뭐는 얘는 폭동이 이런 뭔가를 해. 그러면 이거를 저- 어느 정도 규제를 해줘야 이게 뭐 줄어들든 올라가든 이렇게 안정을 잡잖아. 그래서 조절하다라고 한 건데 뭐 조절도 좋고 규제도 좋아요.
네.
그 다음에 감정 조절 발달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감정 조절 발달을 위한 아주 음, 기초적인 근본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거야. 이 감정 사회화. 됐습니까? 자, 근데 다시 한번 배워봅시다. 이 감정 사회화라는 게 뭔지 부연 설명을 하는 거야. 짝대기가 즉이잖아. 즉 다시 말해서. 즉 학습하는 거거든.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으로부터 학습하는 거야. 그게 사회화 아닐까? 사회화라는 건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 남들과 같이 사는 게 사회화죠. 다른 사람들로부터 학습하는 거고 뭐에 관해서? 감정에 대해서. 그쵸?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거야. 뭐를 배울 거냐면은 감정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두 번째, how to deal with them.
How to deal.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감정이겠죠.
감정.
그 감정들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도 배우는 게 바로 감정 사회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다루는지.
이해됐죠?
네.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잖아. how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선생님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to부정사 뭐다? 명사라고 했죠.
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to부정사 명사입니다. 뭐뭐 할지로 해석이 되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명사 자리에 올 수 있는 거야. 봐봐. 사람들로부터 배운데 뭐를? about 얘 전치사지. 전치사 뒤에 누구 나와야 돼? 명사 나와야 되잖아. 그 명사로서 일 번 누구 나왔어?
명사.
emotions 나왔잖아. 그리고 명사로서 누구 나온 거야? 이 번 how to deal with them 나온 거야. 왜? 얘 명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도 명사니까. 명사, 명사로서. 됐죠?
네.
이게 감정 사회화다라는 거예요.
몇 쪽이에요?
조건.
이거 이십삼 쪽. 얘는 왜 기초적인, 기반적인, 근본이 되는 이라고 해석되는데 알죠? 우리 found가 동사로 뭐야? 설립하다죠. 그 단어 시험 볼 때 찾다라고 한 놈들 진짜. 그 설립하다죠. 그럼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뭐야? 기반, 토대, 기초가 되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기초적인 기반이 되는, 근본적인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비록 비록 extra familial influence 어, 영향들, 엑스트라 어떤 추가적인 familial이 뭐예요?
가족.
가족의. 그러니까 여기서는 외부, 그러니까 가족 외부의 영향이라고 보는 거야.
아, 외부인.
가족 말고도 추가적으로 더 있는 영향들. 예를 들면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미디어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엑스트라라고 한 겁니다. 됐죠? 즉 여기서 가족 이외의 영향들. 예를 들면은 such as 얘가 뭐예요?
또래.
또래들. 그리고 얘가 미디어.
레드야.
이 주어가 뭐한다? gain in 한대요. gain in 하면 그냥 얻다야, 얻다. gain 해도 되고 gain in 얻대요. 얻는 거지. 뭐를 얻어요?
영향.
중요성을 얻는 거지. 뭐에, 대, 뭐에 대해서? 뭐 동안에?
청소년기.
청소년기 동안에. 청소년기 동안에 중요함을 얻는 거야. 이 영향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다? 부모는 remain 남아 있어요. 뭐로 남아 있습니까?
주된 사회 주체.
어, 주된 사회화의 예로 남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although A 그다음 B 나왔어. 그러면 A에도 불구하고 B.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B잖아. 그러니까 얘도 중요하고 얘도 중요한데 그래도 중요한 건 뭐야? 그래도 부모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단어 조금 헷갈릴 만한 게 있으니까 일단 얘도는 보세요. 얘랑
아, out of time. Out of
얘 트야, 트. 얘는 쓰고. 알겠죠? 쟤는 쓰고 얘는 트야.
근데 저 them이랑 emotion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them이 가리키는 게 emotions야.
Emotions랑 저 N이에요 다?
어, n 명사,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도 명사. 그래서 명사 명사 해놓은 거야. 자, 얘는 청소년기거든? 근데 쟤는 뭘까?
성 성기? 아니 성 <laughs> 성인기.
청소년이에요.
엄청
음.
청소년이고요. 얘가 형용사로 뭐냐면은 얘의 형용사예요. 청소년기의. 알겠죠? 꼭 외워두셔야 돼요. 쟤는 청소년기, 얘는 청소년기의, 그다음 플러스 명사로 청소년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네.
기본적으로 봐봐. important, mont 하면은 형용사로 기본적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 명사, 얘 형용사. 일단 얘 요거 먼저 외워놔. 얘 명사, 요놈의 형용사. 이거는 추가적으로 외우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단어가 뭐냐면은 에이전트죠. 에이전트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어, 요원이죠.
요원.
첩보 요원 같은 거를 많이 얘기하죠. 비밀 요원들.
요원의 핸드폰.
어, 에이전트. 그 다음 두 번째 떠오르는 게 뭐야? 연예인들? 그런 뭐 에이전트들 있잖아.
가드.
말 그대로 그냥 뭐 에이전트?
아,
이걸 뭐 한국어로 뭐라고 하나?
소속사.
뭐 그런 느낌? 에이전트가 있어요.
아, 뭔 느낌인지 알아요.
얘는 안 나와. 그냥 안 나온다 생각하는데 모의고사에서.
쌤, 왜 청소년기랑 청소년이랑 청소년기랑 뭐가 다른 거예요?
너? 다르지. 얘는 형용사고 쟤는 명사고 쟤는 청소년기라는 어떤 기간이고 얘는 청소년이잖아.
어, 저거 못 들어가죠? 청소년기.
응, 못 들어가지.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청소년기라는 그 기간 동안이겠죠. 자, 근데 얘가 얘로 잘 안 쓰이고 누구로 쓰이느냐? 첫 번째.
주체. 하다.
어, 맞아요. 그 주체로서 진짜 많이 쓰이고요.
왜 이래?
어떤 동인으로 많이 쓰이거든. 이 동인이란 말이 되게 어려워. 그게 뭐냐면은 살짝 어떤 자극이나 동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동의 어 동반.
어떤 자극이나 동기. 그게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어떤 자극이나 동기를 말하거든요. 얘네 둘 진짜 엄청 많이 쓰여요. 정말 많이 쓰이거든. 꼭 외워두셔야 돼요. 이거 에이전트 나오는데 모의고사 풀어 에이전트 나와. 이게 나오잖아? 그러면 되게 뭔 소린지도 모르겠고 찝찝해. 확실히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외워두세요. 주체 아니면 동인이야. 됐죠? 음, 더 어려운 거는 없고요.
우리 엄마가 요원?
그래도 부모가 그 사회 그 학생 때는 중요하다. 예를 들면은 그들 자신의 어떤 반응들이야. 어디로의 반응이냐? To 감정적인 어떤 상황에 대한 반응이죠. 얘가 주어겠지. 감정적인 상황에 대한 우리 자신의 반응들, 이 주어라는 거는 serve as, 이거 프랭클린 할 때 했죠. 같은 거는 act as, 뭐뭐로서 역할하다.
자, 그들의 가, 그들 자신의 그 반응이라는 게 뭐로서 역할을 하느냐? 어떤 역할, 롤모델로서 역, 그 반응을 한다라는 거지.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에 대한 롤모델이냐? 감정 규제. 아까 여기서 조절이라고 했죠? 어떤 감정 조절에 대한. 그쵸?
음.
자, 그럼 여기서 their이 가리킨 게 누구예요?
부모.
부모입니다. 부모.
엄마 아빠.
자, 부모들의 자, 분명히 감정적인 어떤 상황이 분명히 있어. 예를 들면은 부모님도 사람이잖아.
싸워요.
분명히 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또 아빠가 술 먹고 늦게 들어왔어. 그럼 엄마가 뭐해?
나가.
<laughs> 뭐라 하죠? 자, 그러면 서로 감정적인 상황인 거야. 자, 근데 거기서 진짜 감정을 다 보여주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진짜로. 그래서 가정 문제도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들 자신의 그 감정 상황에 대한 반응, 이 반응이라는 게 진짜 감정 조절에 대한 롤모델. 이거 누구에 대한 롤모델이겠어? 청소년기에 청소년들에 대한 롤모델 아닐까? 역할을 하는 거지, 정말로. 그거 보고 자란다고 하잖아.
부모님 같은데?
그 소리예요. 그 다음에 얘가 분사구문이죠. 자, 증가시킨대요. 뭐를 증가시키느냐? likelihood가 뭐예요? 가능성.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거야. 근데 무슨 가능성이냐면 요러한 가능성이에요. 이거 동격이겠지. that 쓰면 아, which 쓰면 안 돼요. 동격 that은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항상.
그러니까.
완전한 절 나오는지 볼까? 그들의 아이들은 보여줄 거야. 유사한 반응을. 어디에서? 비슷한 상황에서. 완벽하잖아. 그치? 자, 어떤 가능성을 증가시킬 거냐면은 그들의 아이들이 비슷한 리액션을 보여줄 가능성을 증가시킨대. 어디서? comparable한 상황에서. 얘가 형용사로 compare이 동사로 뭐야? 비교하다죠. 그럼 이거 비교할 만한지. 원래 비교할 만한이라는 뜻이 먼저 있어요. 비교할 만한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거를 또 어떻게 같이 하면은 필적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필적한다라는 게 뭐예요?
대양.
뭐뭐에 대항하다.
서로 비벼볼 만하다잖아. 한국어로 하면 우리 비벼볼 만하네.
음.
비교할 만한 거는 필적한 거니까 예를 들면은 뭐 아이폰과
삼성.
삼성, 갤럭시는 비교할 만하고 필적할 만하죠. 맞죠? 대한민국 축구와 브라질 축구 필적한 만일까?
아이, 아,
비교해요?
에이.
비교할 만해? 아, 비교도 안 돼. 이 소리는 뭐예요?
끝.
비슷하지도 않아. 아니, 그냥 비슷하지가 않아. 그냥 맞아. 독일 독일이랑 브라질 아, 비슷하지. 충분히 비교볼 만해.
칠 대 영?
근데 지금 얘네
독일?
칠 대 영?
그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이거? 이거 비슷한 거야.
수원 삼성
서로 비슷한 애들끼리 비교할 만한 거지. 비슷한 애들끼리. 안 그래? 어제 한국이랑 중국이랑 했잖아. 비슷합니까?
와, 아니요.
아니요.
비슷해 보이는데?
예? 잠만, 중국은 조금.
어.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스코어가 좀 덜 나왔어.
우리
맞아요.
나는 한 그래도 한 삼 대 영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좀 아쉽.
싱가포르 축구 접어라 그냥.
칠 대 영.
어, 그래.
존나 못하더만.
싱가포르 우리나라랑 비슷하지가 않아. 비교할 만하지도 않고 필적하지도 않아. 딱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럼 만약에 부모들의 반응이 만약에 아빠가 역사 스페셜을 보, 보고 있어. 근데 엄마는 런닝맨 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엄마가 아버지 딴 걸 봐! 라고 했어. 아빠가 거기서 막 극대노를 하는 거야.
대가리에 지식도 없는 년아.
어이 어이.
어허.
어디 여자가?
그걸 보고 배운 거야, 그러면은?
네? 아니요 아니요.
어, 이거.
아, 이거 지금 보고 배운다고 했잖아. 이거 지금 보고 배운 거야?
정답입니다. 아, 이건 미디어.
아니, 이거 미디어.
어, 이해됐죠? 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또래 또래 또래.
그럼 내가 그걸 따라한다고. 알겠어? 어, 보고 배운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아니죠? 어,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보고 배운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말 했다라는 거는 지금 어, 큰일 나죠.
돌연변이.
철구 철구요 철구.
예, 여긴 여긴 옐로 코미디.
내가 나중에 상담할 때 한번 어, 어머니 근데 재한이가 이런 언급을 했어요.
아,
혹시 보고 배운 건
정말 내가 이거에게 알아요.
쌤 경치 끊겨요 그러다가.
재한이가 뭐라고 그랬는데요? 그래서 아, 이거 말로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면은
어머, 재한이가요? 어머, 자세 이랬다.
뭐라고?
뭐라고?
자, 조용.
아니, 미디어 미디어.
자, 일단은 어 얘가 이제 부모의 그 형용사형입니다.
아,
부모의 형용사형. 어떤 부모의 얘가 at times는 부사로 가끔씩이라는 뜻이에요. 가끔씩. 됐죠? practice가 뭐야? 어떤 관습, 행동, 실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관습.
자, 근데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은 그들의 아이들이 직면이 되어지는 시기야. 맞죠? 뭐에 직면할 거냐면은 어떤 감정적인 챌린지. 뭐예요? 어떤 어려움 있잖아.
난제 난제.
사춘기.
난제 이런 것들. 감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사춘기.
어. 그때 제, 제, 쟤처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그럴 때 이 주어가 뭐 한다? 동사하는 거지. 영향을 주는 거야. 어디에다가? 감정 조절에. 감정 조절 발달에. 자, 그러면은 이 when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주어, 얘가 동사, 그리고 자, 근데 이 가끔씩이라는 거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시벌려. 미친년아, 미친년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맨날 감정적인 위험을 겪는 건 아니잖아. 가끔씩, 가끔씩 어 이런 감정이 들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럴 때 영향을 준대요. 자, whereas가 무엇 뭐 반면에 라는 뜻이죠. 접속사로 무엇 뭐 반면에.
자, 그러면은 직접적인 직접적인 soothing이래. 우리 soothing gel 바르죠. 알로에. 뭐 하는 거야? 진정시키는 거잖아.
인정.
어떤 직접적인 soothing이야. 또는 어떤 directive가 뭐야? 뭔가 지시하고 가르치는. 왜냐면 디렉터가 뭐 하는 사람이야? 감독이거든. 감독이 큐 이런 거 하잖아. 어떤 지침이지. Guidance. 얘랑 얘 누구의? Of what to do. 자, 아까 전에 말했잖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다? 명사다. to부정사 명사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명사로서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올 수 있는 거지. 됐어?
네.
자, 무엇을 할지에 대한 직접적인 요구. 야, 이거에 저거에 저거에 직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인 soothing이야. 이러한 것들은 이 주어, 공통 주어는 두 개잖아. 그러니까 are 뭐하다? Beneficial 하긴 해.
이득.
어, 도움이 되긴 해요. 누구한테? 더 어린 애들한테는. 더 어린 애들한테는 도움이 된다야. 특히 누구? 예를 들면 뭐 초, 초등학생들 아니면 유치원생들한테는 이게 되지. 근데 그러면 반면에 그들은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뭐겠어요? 얘랑 아니야. 얘랑 얘예요. They라는 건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잖아.
음.
이 두 개가 아마도 뭐 할지도 모른다? 이 단어가 이제 방해하다라는 뜻이거든. 방해할지도 몰라. 누구는? 청소년, 이거 아까 t로 끝난 뭐라 했어? 청소년이라고 했죠?
아,
형용사일 때는 청소년 기의이고, 근데 우리가 apostrophe 붙일 때 무조건 명사에다가 apostrophe 붙이잖아.
청소년.
즉 청소년들이지. t로 끝나면 청소년, 여기 s 붙었으니까 청소년들. 청소년들의 이 단어 뭐야?
자유.
음.
자율성이잖아. 자율성, striving이 뭐로 나와요?
주고.
추구.
음.
청소년기의 자율성 추구에는 방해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죠?
네.
아.
재현이 그렇잖아. 재현이 뭐 혼자 있고 싶어하고. 집에 가면 뭐 혼자 있는 거야.
아니고요.
혼자 있어.
아니고요.
어. 자율성에 아, 재한이도 자율성을 갖고 싶어.
아, 저 귀여워.
어? 자율성 하고 싶어. 근데 자꾸 아버님이 역사 스페셜 보러 오재.
아, 귀여워.
음.
재한아, 역사 스페셜 한다. 일로 와라.
안 봐.
어? 이해돼? 요거 <laughs> 중요합니다.
쌤, 저 영상 못 쓰게 만들게요.
이미 못 써. 네가 아까 이렇게 말해가지고.
아유,
만약에 내가 말했지. 영상 찍을 때 그거 하지 말라니까. 왜냐면은 저기 상담할 때 내 영상을 튼다고 원장님이.
갑자기 머리에 개집이.
근데 근데 봐봐. 근데 저거 진짜 뻥 안 치고 난 몰랐는데 하나만 하는 줄 알았는데 원장님이 하기 싫더라고. 그냥 랜덤으로 한대.
와.
갑자기 저거 출근.
어, 랜덤으로 하고 그날 딱 이거 했는데 갑자기 막 머리에 든 것도 없는데 이상한 거 말해서 막 나가는 거야 진짜로. 알겠어?
갑자기 부모님 상담하는데 개집이 머리에 둥글둥글한
이 영상 폐기해야 돼 이거.
어? 아, 이게 무슨 수업이냐고 할 거 아니야.
승규쌤 영구정지.
어? 망한다고. 일단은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율성 추구입니다. 이거 이 문장만 재한이 생각해요.
맘카페.
알죠? 재한이. 재한이 지금 어? 내 얘기냐고 맞추면 돼요. 자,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청소년이에요.
존나 재밌다.
청소년들은 아마도 뭐 할지도 모른다? Pull away from. 좀 떨어질지도 모르죠. 그렇죠? 떨어져 있는 거야. Rather than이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의지하기보다는. Turn toward가 의지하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their parents가 뭐냐면은 원래 얘가 어 여기에 turn toward의 목적어 맞고요.
그들의 부모님?
그 다음에 pull away from 요놈의 목적어도 맞아요. 그러니까 toward의 목적어, from의 목적어야. 근데 결국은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어떻게 한 거야? 뒤로 뺀 거지.
아.
그러니까 사실은 청소년들은 뭐야, 피할지도 몰라요. 그들의 부모로부터. 뭐라기보다는, 그들의 부모에게 의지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여기다 둔 거야. 됐죠? 근데 어떤 시기에? In times, times에 s 붙이면은 이제 시간이 아니라 시기죠, 시기.
시기.
어떤 시기? 어떤 감정적인 이 위기의 시기에. 됐습니까? 근데 전제 조건이 있죠. Unless가 뭐뭐하지 않으면이잖아. 뭐뭐하지 않으면 if의 반대말. 부모의 형용사죠. 부모의 어떤 이 practice 들이 뭐 되면은 조정되지 않는다면 이거예요.
행동. 어, 조정. 어허.
조정되지 않는다면이라는 게 뭘까요?
안 고쳐지면
어, 안 고쳐지면은 이게 형용사로 이제 부모의라는 뜻이야.
쌤, parental이 뭐라고요?
부모의. 그러니까 부모의 행위가, 부모의 행동이 조정, 이게 adjust 조정하다야. 조정이 안 되면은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조정이 돼야죠. 수정이 돼야지. 올바르게. 이해돼? 어. 자, 그 다음에 말했죠. 이거 unless나 if.
수정체 왜 나와?
Unless 랑 if 같은 경우는 뒤에 누굴 안 쓴다?
영상 못 쓰겠네.
뒤에 will 안 써요. will x. 자, 봐. 조정된다면이야. 그럼 아직 조정됐어, 안 됐어?
안 됐어요.
아직 안 됐잖아. 그럼 미래야, 현재야?
예. 미래.
미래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미래, 어, 아직 조정 안 된 거 아니야? 미래에 그렇게 된다면 그래서 will be 이딴 거 쓰면 안 된다고. If랑 unless는 will을 안 써요. 그냥 현재형이 미래를 대신하죠. 중학교 거예요.
저 플러스 will이에요?
어.
어, 어 we unless랑 if 다음에는 will을 쓰면 안 돼요.
위에 안 된다고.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진짜 그만해야 되는데.
어, 더, 요 단어가 뭐야? 더 적합한.
뭐 그렇군요.
더 적합해요. 언제? 이번엔 청소년 기예요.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is 동사. 직접적인 게 아니라 간접적인 support야. 지원. 간접적인 support. 근데 뭐에 대한 support냐? 이 단어가 아까 뭐겠어?
자유.
자율적인 이란 형용사겠죠.
자율적.
아까 저건 명사였으니까. 어떤 자율적인 어떤 감정 조절에 대해서 뭐다?
더 적절하다라는 거야. 자, 근데 문장이 이상해. 봐봐. 얘가 동사야.
네.
원래 앞에 누구 나와야 돼? 주어 나와야 돼.
주어.
주어는 품사가 뭐야? 명사야.
명사.
근데 얘 전치사구지.
어.
전치사구는 명사가 안 돼.
안 돼요.
더 적합한 얘 품사 뭐야? 형용사지.
형용사.
형용사가 명사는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주어가 어디냐는 거지. 무조건 이럴 때는 얘가 어 얘가 주어다.
도치.
어디서 많이 나왔? 가우디에서 많이 나왔잖아. 가우디 할 때. 가우디 할 때 정말 많이 나왔죠? 그치? 음. 가우디 할 때.
가 어디가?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보어가 도치된 거야. 원래 문장 뭔지, 원래 문장이 뭐냐면은 주어가 이거야. 간접적인 어, 서포트, 어, 뭐에 대한 자율적인 emotion 조절. 얘가 주어야. 자율적인 감정 조절에 대한 간접적인 서포트. 얘가 주어죠. 그리고 얘 단수잖아. 그리고 is가 오는 거야. 얘는 뭐다? 근데 어, 아, 여기서 쏘리. 언제? 청소년기 때. 청소년기 때 이러한 것은 이제 is 뭐하다? more suitable하다. 이렇게 나와야 돼. 됐지? 원래 이거야. 얘는 is 이거 합니다. 그럼 얘 뭐야? 주격 보어잖아. 주격 보어. 그 여기 뭐, 품사 뭐 써야 돼? 이거 형용사 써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부사 조심하셔야 돼요. 부사 안 됩니다. 왜? 얘는 지금 주격 보어가 도치가 된 거니까. 보어가 도치됐어요. 됐습니까? 그리고 당연히 이런 거 are 쓰면 말도 안 되는 거고.
말.
자, 근데 예를 들면은 자, 간접적인 서포트가 중요하대. 간접적인 거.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선생님도 청소년기 때 막 부모님이 너무 직접적으로 하면은 싫죠.
아, 신경 꺼.
아니, 너무 가정사를 이렇게 바깥에서 오픈하지 마. 알고 싶지 않아.
아이고.
어? 왜 자꾸 너 <laughs> 우리 왜 재한이의 가정사를
가정사가 아니고.
아, 들어오지 말라고 엄마.
우리가 알아야 돼?
아, 가정사가 아니고 연기예요, 연기.
아, 들어오지 말라고 방해 엄마.
어.
아, 나가라고.
연기.
어, 자, 일단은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자, 스루 뭘 통해서, 자, 이게 바로 지금 간접적인 서포트에 대한 예시들이에요.
형이야.
예를 들면은 스루 뭘 통해서냐면은 interest, 흥미나 관심을 통해서야. 아, 그래도 관심은 가져야지. 너무 갖진 좀 그렇고. 근데 어디에 대한 관심이냐? 우리 interest in 쓰죠. in까지 왔어. 자, 그 다음에 어 as well as가 나왔는데
에즈. 언급. 에즈 에즈. 아닌가?
자, 이게 조금 어려워요. 자, 이게 좀 어렵네.
아이고.
자, 봐봐. 원래 우리가 B as well as A라고 합니다. 해석하면 뭐예요? A뿐만 아니라 B도야. 맞죠? 여기 B가 와야 되고 여기 A 와야 돼. 근데 as well as 왔잖아. 그치? as well as 왔으니까 B가 누구야? interest겠죠? 얘가 interest야. B가 이해됨?
네.
그 다음에 A가 뭐야? A가 얘야, 얘.
청소년 어, 인식.
요놈. A가 요놈. 뭐야? 어, awareness and 뭐야? 뭐 어쨌든 이거 됐죠? 얘가 B고 얘가 A야. 이해됨? 자, 근데 얘네 전부 다 뭐 가지고 있어? interest는 뭐 가지고 있어요? 친구? in을 가지고 있어. interest in 썼어. 자, 그러면 뭐에 관심이 있는지 in에 대한 목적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는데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야. 왜 없을까? 공통 목적어로 뒤에 빠졌기 때문에. 아까 전에도 pull away from 그들의 부모, 그리고 turn toward 어디로? 그들의 부모. 똑같은 목적어였기 때문에 얘 갖다 버리고 여기다 to 썼지.
네.
똑같은 거야. 아니, interest 흥미야. in 어디에 대한? 없네. 어디 갔지? 뿐만 아니라 이거 얘는 누구랑 놀아 지금? of랑 놀고 있잖아. 됐지? 얘 둘에 대한 공통 목적어가 누구야? 얘예요, 얘, 얘, 얘.
그리고
자, 그러면은 진짜 원래대로 쓰면은 뭐예요? Such as through interest in 얘 as well as awareness and 땡땡 acceptance of 얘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간단하면 얘가 여기 있으면 돼요. 그냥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데 너무 길어서 뺀 거라고.
음, 네.
이해됨? 얘네들 좀 해석하면 뭐야? 어, 관심. 누구에 대한 관심이에요? 얘네 청소년들의 청소년들의 어떤 감정적 경험에 대한 감, 관심이나 또는 뭐예요? 인지. 얘에 대한 인지야. 인지는 해야지, 부모가. 인지. 그리고 뭐예요? 비판적인 수용이 아니라 non이잖아. 그럼 뭐야? 비비판적인? 아, 무비판적인? 무비판적인 수용이야. 무비판적인 수용이 뭐예요? 비판하지 않고 수용을 하는 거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 요 정도. 그러니까 간접적인 거잖아. 간접적인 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래라 이게 아니야. 인지는 하고 있어야 돼요. 얘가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간접적인 거잖아. 그리고 거기에 내가 개입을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관심을 가져주는 거야. 관심을. 개입이 아니라. 이해됐죠?
네.
예.
그 다음 and such as 그 다음에 하나 나온 거야. 그 다음 and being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되는 거지. 부모들이. 언제? 언제?
청소년이 이야기하기를 원할 때, 아무 때나 말고 청소년들이 이야기를 원할 때 이용 가능한 존재가 되는 거.
뭐 원할 때 엄마 돈 좀.
이거, 이거 라는 걸 통해서 얘네들이 뭘 의미한다? 간접적인 support를 의미한다 라는 거예요.
B as well as가 A뿐만 아니라 B도요?
어, B as well as가 어, B, A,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겁니다. 됐어요?
예.
어, 근데 내용은 이해됐죠?
예.
어, 내용 확실히 이해됐으니까 어, 문법적인 게 조금 복잡했어요. 특히 마지막 부분, 마지막 부분이랑 몇 개 있었는데 그것만 집에서 좀 어, 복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 거야.
됐죠?
이거 버릴 거야. 가져가지
재한이 귀여워.
몇 점이야?
아니에요. 귀여운 석용티.